목재 수급을 위해 침엽수 중심의 단기 계획에 주력했던 우리 산림 경영이 백 년 뒤를 내다보는 활엽수 산림 경영으로 선회하고 있습니다.
산림청이 캐나다산 단풍나무나 독일산 너도밤나무 같은 명품 활엽수 육림에 나섰습니다. 정윤호 기자입니다.
그동안 잡목으로 취급받던 활엽수가 고부가가치의 새로운 산림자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향토수종인 층층나무나 물푸레 들메나무는 탄성이 높아서 야구배트나 농자재로 많이 쓰입니다. 캐나다 단풍나무나 독일산 너도밤나무 못지않게 무늬가 좋고 밀도도 높아서 원목 가구로도 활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림청은 이 같은 활엽수 육림 계획을 세우고 백 년 뒤를 내다보는 장기 산림 경영을 시작했습니다. 올해부터 십 년간 이백 헥타 규모의 활엽수 특화단지가 조성될 봉화 장군봉입니다. 사업 첫 해인 올해는 이십오 헥타에 층층나무 등 네 개 수종이 조림됐습니다.
이 나무가 원래 십삼 헥타 조림한 층층나무가 되겠습니다. 이 나무가 십오 년 자라면은 저기 있는 차, 나무처럼 곧게 자랍니다. 보십시오.
장군봉에 조림되는 활엽수는 들메나무와 물푸레나무, 층층나무, 졸참나무, 상수리나무, 자작나무 등 여섯 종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비료주기 사업을 통해서 나무의 생장을 돕고 이 나무의 생장이 하는 주기를 봐서 풀베기 사업 등을 적기에 실행하여 우량한 활엽수 숲이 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들 활엽수는 목재로서의 부가가치도 높고 병해충과 화재에도 잘 견딥니다. 벌기령, 즉 벌채 시기는 백십 년입니다. 백십 년이 지나면 사람 가슴 높이의 직경이 육십 센티미터 이상인 대경재가 됩니다. 이 정도면 수천만 원을 호가합니다.
어, 아마도 독일 못지않게 무늬목으로서는 어떤 높은 가치 있는 그런 수종이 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어, 백년대계 어떤 계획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임도 상단 능선부에는 자작나무 숲도 조성해서 향후 낙동정맥 트레킹 코스와 연계한 국민 휴양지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윤호입니다.